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주의 체육복을 만들었어요. 친구가 체육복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다고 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 옷은 저희 아들이 학교에서 미술 시간에 만든 옷이에요. 좋은 점수를 받은 옷인데도 불구하고 안 입어서 제가 우리 내주의 체육복으로 만들기로 했어요. 여기 밑단은 잘라서 다음에 치마로 쓸 예정이고요. 재단을 우선 해줬어요. 바느질 하기가 귀찮아서 최소한의 바느질을 줄이기 위해 옆선은 이어서 패턴을 그렸어요. 나중에 바느질 하다 보니 더 귀찮더라고요. 다음에는 패턴을 제대로 그려서 바느질을 하는 쪽을 택해야겠어요. 어깨를 바느질 후 소매를 달아주고 어깨와 소매 윗선을 쭉 이어서 리본 테이프를 고정해줬어요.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니 체육복의 무늬가 되었네요. 옆선과 소매 밑선을 바느질하기 전 소매에 시보리를 달아줄 건데요. 원본 옷의 목 부분에 시보리를 이용해서 해줄 거예요. 인형 옷이라 두 겹으로 겹쳐져 있는 것을 한 겹을 빼서 소매 밑단에 시보리를 달아줄 거예요. 시보리는 소매 밑단의 사이즈보다 작게 만들어서 달아줘야 합니다. 목 시보리도 이렇게 달아줍니다. 소매 밑단과 옆선을 바느질 후 한쪽 부분을 바느질 하기 전 허리 부분도 시보리를 넣어 주어야 합니다. 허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허리 밑단의 길이보다 작게 시보리를 잘라서 바느질 해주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매 밑단과 옆선을 바느질 해준 후 시접을 처리해주면 됩니다. 상의는 완성이 되었고요. 상의 앞판에 인쇄한 그림을 붙여줬어요. 시보리는 제가 마지막에 달아주었어요. 목 부분 시보리 처리하는 방법인데요. 먼저 이어주고 뒤집어서 반을 접어서 목 부분에 겉면과 겉면끼리 마주대고 바느질 후 시접을 처리한 후 뒤집어서 상침을 해줘도 좋고요. 저는 그냥 했네요. 패턴을 그릴 때 수성 사인펜이 보이죠? 이건 세탁을 하면 없어집니다. 이제 바지를 패턴을 만들어서 재단해주고 겉면끼리 마주대고 앞 중심선 한 부분을 바느질을 해줘요. 그 다음에 바지의 옆선 부분에 줄무늬 리본 테이프를 고정해 줍니다. 이제 바지 단에 시보리를 달아주고요. 바느질은 시보리를 늘려주면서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. 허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시보리를 달아주면 됩니다. 시접을 처리한 후 뒤집어서 뒷중심선에 바느질을 해주고 가랑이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면 바지가 완성이 돼요. 다 완성된 바지는 세탁을 해서 네주에게 입혀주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예쁜 우리 구관 아이들의 체육복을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